그때 신라호텔에서 만났던 고객들이 나중에 이제 그 고객이 저희 거래처가 됐던 경우도 몇 개 있죠.
어, 네.
거기에 방문하러 왔다가 제가 서비스를 했는데 제가 여행사를 차렸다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제 고객이 되고 또 그 고객의 회사가 기업체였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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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휴롯 패카드에 다니는 이사 한 분이 계셨고 제너럴 일렉트릭에 다니는 분, 시티뱅크, 미국을 대표할 수 있는 휴롯 패카드, 시티뱅크, 제너럴 일렉트릭 이런 세 회사가 되니까 아, 내가 기업을 전문적으로 하면 되겠구나.
아, 자연스럽게, 예. 아, 아,
그리고 외국 회사가 그렇게 미국을 대표하는 회사들이 생기니까 자연스럽게 다른 회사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아,
그렇게 하나하나 오게 된 거가 거의 400개, 350개의 외국 회사, 그리고 한 50개의 한국 회사들이 생기게 된 거죠.
음, 어, 아,
한국 회사는 제가 뭐 연줄이 없어서 할 수가 없었고, 그리고 그룹사들은 다 여행사를 또 직접 운영을 하고 있고 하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외국인들이다.
음, 음, 음. 외국인들.
외국계 회사다. 거의 뭐 정말, 예, 왜냐면 그때
맨 땅에 헤딩하고, 예.